Junglish, 정글리쉬. Speak of the devil. Speak of the devil, and he shall appear.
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. 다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공교롭게 그 사람이 오는 경우에 쓰입니다.
Speak of the devil. Money talks.
돈이면 안 되는 일이 없다. 돈으로 어떠한 문제를 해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
Money talks. Walls have ears.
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. 말을 할 때는 듣는 사람이 없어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.
Walls have ears. Even Homer sometimes nods.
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. 일을 아주 잘하는 사람도 때로는 실수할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하고 너무 속상해할 필요는 없습니다.
Even Homer sometimes nods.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.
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. 무지개는 소나기가 온 다음에 뜹니다. 탤런트 임채무의 말입니다. 아무리 상황이 나빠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.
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.